자, 봅시다. <clears throat> 이제 삼 번 주제는요. 어, 세계 일 차 대전이 십사 년부터 천구백십팔 년까지, 러시아 혁명 십칠 년이니까 천구백십 년대의 세계 정세예요. 요게 결국 천구백이십 년대에 국내 정세에 영향을 주겠죠. 음. 그래서 요런 것들 이야기해서 지금 하는 거니까. 어, 그리고 이게 결국 이 세계 정세가 결국에는요, 해방 때까지의 영향을 주게 돼요. 그래서 요런 것들 좀 이해하고 갈 필요가 있는데, 일단 세계 일 차 대전부터 좀 봅시다. 세계 일 차 대전은 십구 세기 후반 제국주의 국가들이 식민지 확보 전쟁을 하게 되는데요. 어, 쌤 저번에 한번 얘기했는데 십구 세기 후반 제국주의 국가들이 식민지 쟁탈전에 들어가기잖아요. 식민지. 근데 이 식민지도 결국엔 뭐가 되냐? 한계가, 한계가 있겠죠. 한계. 그러니까 갖는데 한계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한계를 두고 경쟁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더 가지기 위해서 다른 사람 걸 뺏어와야 되는 거죠. 그럼 결국 뭐를 하게 돼요? 전쟁을 해야 되죠. 어. 그래서 일어난 전쟁이 세계 일 차 대전이고, 이것이 삼국 동맹과 삼국 협상의 대립인데요. 어, 이제 삼국 동맹은 대표적으로 음, 여기 나와 있죠. 삼국 동맹은 독일, 오스트리아, 이탈리아. 그다음 삼국 협상은 영국, 러시아, 프랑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기서 핵심은요. 핵심은 영국하고 독일의 싸움이죠. 결국. 어, 영국과 독일의 싸움이고, 사실 여기서 승부가 안 나요. 승부가 안 나는데 영국 쪽의 편이었던 러시아가 범슬라브주의로 충돌했고 독일은 범게르만주의를 내세웠다. 그러니까 민족적 대립도 있었다. 그러니까 민족이라는 개념이 강조되고 있다. 요거 정리해두면 좋고요. 자, 일어난 이유는 뭐냐? 사라예보 사건이라고 했습니다. 사라예보. 어, 세르비아 한 청년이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 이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이 이제 독일하고 같은 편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세르비아는 이제 여기 반대되는 편이었고, 여, 여, 이때 이제 한 청년이 이제 오스트리아 황태자에게 총을 쏘면서 이제 터지게 된 전쟁인데, 이걸 사라예보 사건이라 해요. 이걸로 인해서 이제 삼국 동맹 요거와 다 연결돼 있었다. 독일, 영국, 러시아, 프랑스, 오스트리아, 이탈리아 다 뛰어든 거죠. 근데 이제 음, 동맹국에게 이제 전세가 유리해됐다라고 되어 있는데, 사실 전세는 유리했으나 전선에는 변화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아직 누가 완벽하게 이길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었다고요. 자, 이런 상황에서 독일이 무제한 잠수함 작전을 씁니다. 이때 미국이 어, 자기 나라는 이제 전쟁을 안 하고 있으니까 독일이나 영국 쪽에 양쪽 다 무기를 팔면서 돈을 엄청 벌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미국이 계속 영국 쪽에 물건을 갖다 팔면 영국이 항복을 안 할 것 같으니까 독일이 이제 무제한 잠수함 작전을 쓰면서 이제 영국에 피해를 준다는 게 우연치 않게 미국의 상선까지도 부수게 된 사건이 돼요. 그러면서 미국이 참전하게 되고, 어, 여기에 이제 러시아 쪽에서는 이제 러시아 혁명이 발생하면서 러시아는 엄청난 영토를 포기하고 항복해 나가요. 어. 그럼 사실 이렇게 되면 독일 쪽이 더 유리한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영국 쪽에서는 플러스 마이너스 일어난 거죠. 플러스는 미국으로 전력이 보강이 되었지만 마이너스로는 러시아가 나갔잖아요. 하지만 미국의 위력이 어마어마했던 거죠. 사실 이 미국의 위력이 어마어마했고 또 한 가지는 독일 내부의 상황이 전쟁을 계속 수행하기 좀 힘든 상황도 있었어요. 그래서 결국 동맹국들이 항복을 하게 되고 독일의 바이마르 정부가 협상국 측과 휴전을 체결하게 됩니다. 요게 천팔백십일월 십일이에요. 빼빼로 데이죠. 자, <clears throat> 중요한 건 이제 막대한 양의 피해가 발생했고 유럽 각국이 이제 공화정이 수립이 돼요. 이제 재정이 거의 다 끝나고 공화정의 시대로 가게 되고요. 또 한 가지, 미국과 일본의 영향력이 확대했다. 이유는 뭐냐? 전쟁을 안 했어요. 피해는 안 봤어요. 하지만 물건을 엄청 팔았어요. 그러니까 뭐가 되었어요? 부자가 되었죠. 음. 그러니까 앞으로 세계 정세에 있어서 미국의 영향력이 굉장히 커졌고요. 또한 일본의 영향력 또한 커져 있었다. 그럼 세계 일 차 대전의 영향이 뭐냐라는 거죠. 이거 중요합니다. 어, 세계 일 차 대전 끝나고 난 다음에 이후에 어떤 세계 질서를 가져갈 건가에 대한 이제 논의가 일어나게 되는데, 그 논의는 이제 베르사유에서 일어나게 되어서 베르사유 체제를 하고요. 요때 이제 파리 강화회의에서 체제를 하는데, 파리 강화회의에서 아, 파리 근처에 이제 베르사유 궁전이 있으니까 여러분 그 거리상 그렇게 먼 거리가 아니에요. 파리 강화회의에서 미국의 대통령이었던 윌슨이 평화원칙 사 개조를 얘기하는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얘기가 나오는데, 당시 독일의 식민지들이 유럽 내에 조금 있었어요. 예를 들면 폴란드 같은 지역들이 독일의 식민지였는데 이 지역들을 어떻게 할 건가에 대한 논의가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은 이걸 영국이나 프랑스가 먹어서 이들이 세지는 것도 원치는 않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은 이런 이제 유럽 내의 독일 식민지들은 자신들의 운명을 자기 민족이 결정하자.
이걸 민족 자결주의라죠. 삼국 그 삼일운동 들어가면 끊임없이 들을 얘기인데 이 민족 자결주의를 내세우게 되는 거예요. 이 민족 자결주의를 내세우면서 윌슨은 평화원칙 십사 개조 안에 이게 들어가는 거예요. 이게 근데 생뚱맞게 일본의 식민지, 일본의 영향이 확대된 나라잖아요. 근데 생뚱맞게 일본의 식민지였던 한국에 영향을 준 게 굉장히 좀 아이러니하긴 한데 역사에 어쨌든 요런 변화가 있었다는 거죠. 음. 그래서 베르사유 체제를 통해서 독일의 식민지들이 상실하고 막대한 배상금을 독일은 부담해야 되는 상태가 됩니다. 그 다음 사회주의가 확산되게 됩니다. 세계 일 차 대전 때문에 경제난을 겪게 되니까 이제 러시아 혁명이 터지게 돼요. 그래서 러시아에서 어, 코민테른, 그러니까 이게 뭐라 해야 될까요? 세계적인 공산주의 회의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데, 자, 그러면서 러시아 혁명이 터지면 러시아가 세계 최초의 사회주의 국가가 되는 거잖아요. 되면서 이들이 뭐라 얘기하냐? 식민지 해방국가에 지원하겠다 선언하게 되고 소비에트 사회주의 연방국가인 소련을 수립하게 되고, 물론 이십이 년 사건이에요. 러시아 혁명 터지고 바로 소련이 수립된 건 아니었어요. 근데 어쨌든 이 식민지 해방 지원을 선언했다. 요게 또 삼일운동에 영향을 주는 거죠. 그래서 삼일운동에 영향을 준 두 가지의 국제적인 선언들을 얘기하면 아까 얘기한 윌슨의 민족 자결주의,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러시아 혁명 이후에 어, 코민테른에서 제시했던 식민지 해방 지원 선언. 그 다음에 이제 워싱턴 체제라는 게 뭐냐 하면, 이거 이제 크게 보면요, 여러분, 이런 거예요. 기존에 이제 참 잘 안 되네요. 기존에 이제 영국 중심의 체제에서 미국 중심으로 넘어가는데, 영국과 미국의 차이는 뭐냐면 영국에게 중요한 바다는 대서양과 인도양이에요. 어, 사실 영국에게 중요한 이 바다는 대서양과 인도양이에요. 그래서 일본은 영국과 이해관계가 겹치는 나라가 아니에요. 오히려 영국 입장에서는 일본을 통해서 러시아를 견제할 수 있었죠. 그래서 영일 동맹을 맺었던 거예요. 하지만 미국은 달라요. 미국의 주요 바다는 대서양과 태평양이죠. 이 태평양은 미국과 일본이 첨예하게 부딪힐 수 있는 이익선이에요. 그러니까 이 태평양을 미국도 태평양을 건너서 아시아 영향력을 주고 싶고, 일본도 태평양 근처에 있는 자기 지역들을 지켜내고 싶고, 또 더 나가서 이 태평양 연안을 차지하고 싶은 거죠. 그러다 보니 이 둘이 대결하는 구도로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이게 워싱턴 체제예요. 그러니까 영국에서 미국으로 넘어가게 되는데 이때 영일 동맹이 끝나고 미국과 일본의 대결 중심의 구도로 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태평양 지역만 놓고 이해를 하면 태평양 지역에서 그전의 기반으로 러시아 견제 체제에서 미국과 일본의 대결 구도 체제로 넘어간다. 이렇게 이해하면 맞아요. 자, 그러면 이때 일본이 이제 팽창하게 됩니다. 왜? 세계 일 차 대전 돈 벌었잖아요. 그러니까 더 많은 이권을 얻기 위해서 노력해요. 특히 중국으로부터 많은 이권을 얻으려고 노력을 해요. 이런 일본을 견제하기 위해서 미국 주도하에 워싱턴 회의를 개최합니다. 이건 사실 군비 축소예요. 군비 축소인데 실제로는 일본의 군비를 제한하기 위한 거죠. 그래서 일본의 산동반도 중국, 산동반도 중국에 반환하고 군비를 축소시켜야 됩니다. 여러분 요거 약간 비슷하죠? 산동반도를 일, 중국에 반환했대요. 언제쯤이랑 좀 비슷해요? 삼국 간섭 때랑 비슷하죠. 어. 그죠? 그리고 나면 무슨 전쟁 터졌어요? 너희 전쟁 터졌죠? 그럼 요거 있고 나면 아, 미국과 일본이 전쟁을 할 수도 있겠구나. 이게 결국 나중에 무슨 전쟁이 돼요? 태평양 전쟁이 되는 거죠. 음. 그래서 내용은 좀 어려운데 아, 주변에 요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구나 라는 거 이해하면 되고요. 어, 중요한 거 위주로 크게 다시 한번 정리하면 첫 번째, 민족 자결주의. 두 번째, 어, 러시아 혁명 이후에 코민테른이 식민지 해방운동 지원하겠다. 세 번째, 영일 동맹체제에서 미국과 일본이 경쟁하는 체제로 가는구나. 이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 예, 이상입니다.